자, 이 대망의 이제 모은 고객들을 우리가 씨에스를 관리를 해야 돼요. 그쵸? <laughs> 삼 년 차도 반성해야 돼요? 맞아요. 일 년 차도 이 년 차도 삼 년 차도 저도 반성을 합니다. <laughs> 네, 매번 볼 때마다 가끔 저도 약간 이런 게 생겨요. 습관이라는 게 또 생기기도 하고요. 오래, 오랫동안 또 운영을 하다 보면은 하던 것만 하게 돼요. 그리고 아, 마음 잡고 다음 주에는 좀 트렌드를 좀 더 찾아봐야겠다, 키워드 찾아봐야겠다라고 하면 다음 주에 또 다른 바쁜 일들이 생겨요. 그쵸? 근데 이게 다 핑계예요. 이거를 내가 이 쿡 잡고 진짜 어, 이거 한번 해봐야지 라고 하면은 그 다음 주에 바로 반응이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조금 더 확장되고 성장하는 그 다음 주를 위해선 이번 주에 힘내보세요. 자, 이 모은 고객들을 위해서 큐텐재팬의 씨에스 관리도 정말 중요해요. 고객하고 싸우시진 않으시죠, 혹시? <laughs> 어, 제가 되게 충격적으로 들었던 건 고객하고 싸우신 분이 있었어요. 고객이 막무가내로 우겼다는 거예요. 근데 어쩌겠어요. 우리 고객은 일단은 손님은 왕입니다. 웬만해서는 내가 잘못한 거는 당연하게 우리가 사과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뒤따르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고요. 고객이 당연히 막무가내로 우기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나 이제 뭐 굿즈라든지 아니면은 특정 이 이벤트 상품들이 들어가 있는 거에 대해서 원하는 게 안 들어왔었을 때 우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되도록이면은 고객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해주고 정말로 정말로 이런 부분이 생겼다. 그러면은 부분 환불이라도 우리가 유도를 해줘야 돼요. 단순 변심으로 되게 상당히 힘든 경우가 또 있기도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단순 변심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배송비만큼이라도 손해를 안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러한 반품 비용을 설정해 두기도 하죠. 자, 큐텐재팬의 씨에스 관리 및 고객 문의 관리를 하는 메뉴가 있는데요. 오, 처음에 큐텐재팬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메뉴가 어디 숨어 있는지 잘 모르세요. <laughs> 이 메뉴가 그래서 우리가 큐텐재팬에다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어디 가서 찾아야 될지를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이 화면을 보셨다면은 이제 시작하시는 우리 큐텐재팬 판매자분들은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메시지가 우리가 발송도 하고 그리고 메시지가 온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는 쭉 우리 제이큐에스엠의 하단 메뉴에 보면은 문의 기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문의 기타라는 메뉴에 들어가면은 두 가지의 분류로 나누어져 있어요. 고객이 보내는 메시지와 큐텐재팬이 보내는 메시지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나중에 메시지 막 많이 주고받다 보면은 이게 고객이 보낸 건지 큐텐이 보낸 건지 합쳐져 있으면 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의 문의 관리에서 먼저 확인을 해보면은 우리가 미답변한 것들, 그리고 뭐 판매자 발송 이런 데에서 또 미답변한 것들, 답변 중인 것들, 답변 완료가 되어 있는 것들, 이렇게 네 가지로 메뉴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고객의 메시지가 왔을 때는 영업일 기준으로 이 일 이내에 답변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서비스 평가 점수가 떨어져요. 음, 답변 늦게 하니까 맞아요. 큐텐에서도 경고를 줘요. 우, 근데 오히려 감사할 수도 있어요. 모르는 상태로 페널티 먹고 문제가 생기는 것보다요. 고객 문의 일 뜨면 심장이 떨어져요. 자, 최대한 빠르게 영업일 기준 일 이내. 저는 이 일 이내라고 되어 있지만 이십사 시간 이내에 최대한 답변을 하시면 좋다라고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야지 고객도 빠른 이러한 피드백에 감사하고 화가 났던 것도 누그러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고객이 클레임으로 우리한테 메시지를 보냈는데 답변까지 느리다? 이러면은 고객의 화가 더 돋구어지겠죠. 그래서 웬만해서는 고객 문의들이 어, 판매자 귀책인 경우가 많아요. 어떠한 경우가 많을까요? 첫 번째는 언제 배송 출발하나요? 두 번째는 제품이 파손됐어요. 세 번째는 물건이 안 왔어요. 이런 경우가 올 거예요. 그쵸? 가장 많은 게 이거고요. 그 다음에 고객의 주소지 변경인 경우도 많습니다. 주문을 했는데 이전 집 주소로 주문이 됐는데 이거 변경해 줄 수 있나요? 이러한 것들 혹시 씨에스 받아보신 분 있으신가요? 저는 종종 한 달에 한 대, 대여섯 번 이상은 받는 것 같아요. 보면은요. 어, 장바구니에 머물러 있는 고객한테 메시지를 보낼 수 있냐고요? 빨리 결제하라고요, 혹시? <laughs> 어, 일단은 고객의 정보가 그때는 우리한테 넘어오지 않은 상태라서 어, 그 부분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직 결제 대기 상태에 걸려 있다고 해서 고객이 우리한테 결제를 안 해, 안 한 게 아니라 결제를 했지만 신용카드사로 결제했었을 경우에 전산이 좀 늦게 넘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오래 기다려도 한 삼 일 이내는 우리 정상 주문으로 넘어, 대부분이 넘어오기 때문에 좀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 씨에스 같은 경우가 가장 우리가 앞으로도 그리고 지금도 이 년 차가 됐건, 이 년 차가 됐건 삼 년 차가 됐건 가장 나 딜레마를 안겨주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 큐에스엠 Help 혹시 메뉴 아실까요? 큐에스엠 Help 메뉴 잘 활용하시나요? 여러분들?
큐에스엠 헬프에 가면은 여기에 자주 하는 질문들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 큐에스엠 헬프에 가서 자주 하는 질문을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큐텐의 고객센터 여기에 가서 우리가 궁금해하는, 판매자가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평소에 많이 질문을 한다라는 것들이에요. 혹시 여기 큐에스엠 헬프라는데 우리 검색창에다가 자주 하는 질문 한번 검색해서 보세요. 그리고 내 질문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지 대부분이 비슷한 질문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은 뭐 환불액에 관련한 것들, 배송 상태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나요? 환불은 어떻게 되나요? 어떤 지불 방법이 있나요? 뭐 영수증을 발행해줬으면 좋겠어요. 가끔 가다가 영수증을 발행해달라는 고객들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도 여기에 큐 앤 에이에 가면은 영수증 발행 방법에 대해서도 잘 나와 있고요. 로그인을 뭐 하는 방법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고객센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대한 우리 큐에스엠 헬프로 활용하신다면은 큐텐에 직접 물어보거나 또는 고객의 클레임이나 질문사항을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예시를 들어서 보면은 자, 문의 기타 들어가서 보시면은 고객 문의 관리 일괄, 일괄적으로 메시지를 발송하는 방법들, 그리고 개별 메시지를 발송하는 방법들, 그리고 자동 답변 기능이란 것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또 궁금해할 것 중에 하나가 반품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교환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한 궁금증이 또 생길 거예요. 자, 여기에 큐에스엠 헬프에 들어가서 보면은 반품이라고 치면은 우리 셀러분들께서 평소에 아마 씨에스 쪽으로 문의하는 쪽으로 많이 질문했었던 사연들이, 사유들이 여기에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오배송 상품이 반송되었습니다. 환불은 어떻게 하나요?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신규 주문이 들어왔는데 재고 품절로 상품 발송이 불가능합니다. 이것도 흔히 우리가 겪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미수치 취소 처리 완료한 주문 데이터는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나요? 도대체 어디 가서 숨어 있나요? 궁금하죠? 그리고 구매자의 사정으로 반품으로 된 상품이 반송되었는데 착불로 반송되었을 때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요? 이런 내용들 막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가 이제 겪어, 겪을 만한 내용들이 이 큐에스엠 헬프에 다 거의 웬만한 게 들어가 있어요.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환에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물건을 보냈는데, 어, 조금 낮은 가격이라고 하면은 어, 우리가 그냥 아유 죄송합니다. 그냥 가지세요. 왜냐? 반송 비용이 더 비쌀 수가 있어서 그냥 가지세요 하면서 다시 제대로 된 물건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고객한테 서비스 형태로도 줄 수가 있는데 이게 제품 가격이 너무 비싼 거는 우리가 어쩔 수 없어요. 다시 회수를 해야겠죠. 그랬을 때 교환으로 회수를 하고 그리고 교환을 받은 거를 확인한 다음에 어떻게 발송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우리가 번역이나 좀 에이아이 채팅을 많이 활용을 하실 텐데 큐텐재팬 내부에서도 한국어를 일본어로 교환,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다국어 번역이라고. 우리가 고객들 쪽지 온 걸로만 확인을 하실 텐데 우리가 발송을 할 때도 여기 메뉴에서 한국어로 적고 나서 번역 기능을 누른 다음에 일본어로 번역하면은 이대로 고객한테 메시지가 갑니다. 이거 번역 기능 사용하시는 분들이 혹시 계실까요? 번역 기능? 어, 간편하게 고객한테 보낼 때 우리가 막 어디에서 번역기 찾고 뭐 구글 번역기 찾고 파파고 찾고 에이아이 찾고 하지 않아도 간편한 답변은 이 우리 큐텐의 고객의 메시지로도 확인이 가능하고 발송이 가능합니다. 이 메뉴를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씨에스에 대한 좀 번거로움도 많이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작성해서 고객한테 일본어로 발송될 수 있도록 전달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큐에스엠 판매자 문의센터, 여기에서 어, 좀 두둥하고 가슴이 두근하는 이런 경우가 좀 있을 거예요. 우리 큐에스엠 판매자 문의센터에서 메시지 오면은 가슴 두근두근 하신 분들 있으시죠? 음. 어, 우리 그 서울 곰칭님이 해주신 거 저도 똑같이 경험을 해봤습니다. 상품이, 어, 두 개의 상품이, 아, 다섯 개 세트 상품이었어요. 이게 다섯 개 세트 상품이었는데 고객이 그 중에서 하나가 빠졌다고 라고 하면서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이상하다. 분명 저희는 이 다섯 개 세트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하나가 빠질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대처를 했어요. 무게를 다섯 개를 놓고 재봤어요. 그리고 배송사에서 무게 잰 걸 확인해 보니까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고객한테 두 개를 다 사진을 이렇게 캡처를 해서 보냈더니 저도 회신이 없더라고요. <laughs> 어, 일본 사람들도 어, 나쁜 사람들. <laughs> 예. 좋은 일로는 이제 연락이 좀 오기가 <laughs> 어려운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경고가 좀 많죠. 우리 물건 보내야 된다. 어, 이런 것들. 어, 아까 전에 누가 얘기했죠. 그 고객한테 답변을 안 하면은 큐텐에서도 이렇게 경고로 메시지를 보내준다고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 여기에 있는 큐에스엠 판매자 문의센터랑 우리가 큐텐에 등록한 이메일을 꼭꼭 하루에 한 번씩은 화, 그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만약에 이제 유통 판매하시는 분들은 이미지를 내 이미지가 아니라 흰 바탕에 제품 사진 있는 걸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러한 이미지를 잘못 사용했을 때 브랜드사로부터 이런 지식재산권의 신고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여기에 대한 회신이 늦을 경우에는 우리가 이러한 지식재산권에 대한 위반으로 판매자 계정이 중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정상 금액도 중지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메시지를 바로바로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무시무시한 이런 판매자 문의센터입니다. 자, 우리가 계정을 만들었다, 상품이 등록되어 있었다, 있다 라고 하면은 일 일 일 확인은 꼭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되는 문의센터입니다. 아이고. 여기 큐에스엔 판매자 문의센터는 아까 전에 고객 문의 관리랑은 조금 달라요. 자, 여기 미답변 미확인 있는데 대부분 미확인은 근데 약간 홍보성? <laughs> 여기 큐텐에서 홍보성으로 주는 건데 뭐 미답변, 큐텐에 문의한 거, 미확인. 이거는 우리가 직접 큐텐에 메시지 보내기를 했었을 때 큐텐에 문의라고 되어 있는 거 미확인. 답변이 왔을 때는 이쪽으로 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질문을 했었던 답변도 큐에스엔 판매자 문의센터에 큐텐의 문의에 미확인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고객센터 쪽지에서도 마찬가지로 미확인이 있다면은 꼭 되도록이면 다 확인을 해주시는 거. 그거를 좀 저는 권장을 드리고요. 판매 서비스 미준수 현황 있죠. 이십사 시간 이내에 문의 응답 평가. 제가 이십사 시간 얘기 드려서 일단은 이틀, 영업일 기준 이틀이라고 했는데 이십사 시간 이내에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예 하루의 시작, 우리 큐텐재팬으로 이 판매를 하는 하루의 시작에서 가장 먼저 할 게 나한테 이메일이 왔는지 메시지가 왔는지 한번 꽁꽁 찍어서 처리할 부분을 먼저 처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상품 등록을 시작하거나 주문 확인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문의했었던 답변은 여기에 있는 큐에스엔 판매자 문의센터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또 하나 여기에서 자주 하는 질문이 아까 전에 어, 고객들이 질문하는 것들에 대한 답변이 있다면은 우리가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큐텐을 관리하는 거에 대한 질문들이 있을 거예요. 맨 첫 번째쯤에 저 큐텐 대학에서 좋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 페이지를 가시면은 한국어 꼭 누르신 다음에 자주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 주말에도 일 일 일 확인 웬만해서는 해주시는 것을 권장을 드려요. 자, 자주 하는 질문에 들어가시면은 판매자 가입에 대한 질문, 비용 정산, 물류 배송, 프로모션, 기타 등등 이러한 질문 사항들이 있는데요. 큐텐 대학에 자주 하는 질문에서 우리 간단한 궁금증은 해결해 보신 다음에 여기에서 찾아도 없다라고 했었을 때 문의하기, 우리 문의 메시지 보내기로 우리 큐텐 재팬으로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